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소리의 모든 것 보이스디자인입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학생들 before after 영상만 올렸었는데요. 댓글을 봤더니 보컬 팁을 좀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보컬에 대한 설명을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목소리가 나는 과정입니다. 학생들한테 목소리가 어떻게 나는 건지 아냐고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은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보컬을 전공했거나 뮤지컬을 전공한 학생들도 목소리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는 건지 물어보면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목소리가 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소리가 나는 과정은 크게 호흡기, 진동기, 공명기, 조음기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숨을 마시고 내뱉는 호흡기, 그 다음 호흡이 나가면서 성대에서 진동이 만들어지는 진동기, 그리고 이 진동이 공간에 만나서 울림이 생기는 공명기, 마지막으로 발음을 하는 조음기를 거쳐서 소리는 나오게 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호흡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호흡이 꼭 필요한데요. 호흡 중에서도 이렇게 들이마시는 호흡을 흡기라고 합니다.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흡기를 가장 먼저 하게 되는데요. 호흡을 잘 마셨으면 이제는 호흡을 뱉어야겠죠. 이때 내뱉는 숨을 호기라고 합니다. 우리는 숨을 마셨다가 내뱉을 때 아 이렇게 소리를 내게 되는데, 어떨 때는 숨을 내뱉을 때 후 이렇게 그냥 숨이 나오게 되고, 어떨 때는 아 이렇게 소리가 나오게 된단 말이죠. 도대체 이건 어떻게 조절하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성대입니다. 성대는 이런 모양으로 평균 1.5에서 2cm 정도 되는 크기로 이렇게 조그맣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성대가 이렇게 붙게 되면 아 라는 소리가 나게 되고, 성대가 이렇게 떨어지면 하 라는 호흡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대 한번 움직여 보시겠어요? 아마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느낌도 없으실 거예요. 성대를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진동기인데요. 호흡을 뱉는 과정에서 성대가 이렇게 붙으면서 진동이 생기게 되는데, 이 소리를 성대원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성대에서 생긴 성대원음이 우리가 듣는 그 소리일까요? 그거는 아닙니다. 아직 두 가지 과정이 더 남아있어요. 다음은 공명기인데요. 성대에서 성대원음이 생기게 되면 그 다음은 울림을 만들 수 있는 공명기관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많이 들어본 흉성, 비성, 두성 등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공명기관을 통해서 소리가 울리고 증폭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조음기인데요. 이렇게 울림이 생긴 소리는 조음기관, 즉 발음을 만나서 소리가 완성되게 됩니다.
이제 소리가 나는 과정은 모두 아시겠죠? 원래는 호흡기, 진동기, 공명기, 조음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어려워질 것 같아서 각각 영상을 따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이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